네, 안녕하세요. 성신입니다. 자, 늑대게임 어나더의 이제 true ending을 개방을 했기 때문에 한번 가보죠. 자, 스토리에, 자, 메인 스토리에서 8장 늑대 데스매치의 늑대 게임의 최후 가보죠. 이대로 방아쇠를 당기면 린타로를 죽일 수 있어. 권총을 든 손이 떨렸다. 무서워. 하지만 난 살고 싶어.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 목숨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는 거 아니야? 분명 친구가 자살한 그날부터 난 내 자신과 마주보려 하지 않았어. 그리고 그 사건이 일어난 날에도 난 도망쳤어. 그리고 그 후의 날에도. 하지만 다들 그렇잖아. 다들 자기가 가장 중요하잖아. 자기를 희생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사람은 없잖아. 그러니까 내 생각이나 삶의 방식은 틀리지 않았어. 틀리지. 여보, 왜 그래 유키나리? 죄송해요. 전 역시 못하겠어요. 뭐? 저는 린타로를 죽이지 않을 거예요. 이제 싫어요. 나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거. 이젠 도망치기만 하는 건 싫어요. 전 초등학생 때 친구를 버린 그 순간부터 계속 도망쳤어요. 그리고 그 사건 당일에도 이번 모인 사람들이 확실히 그 사건이랑 관련되어 있었어요. 모두 자기 이외의 사람을 조금이라도 진지하게 생각하고 행동했다면 유야 같은 사람이 생기지 않았을지도 모르죠. 린타로의 부모님은 살 수 있었을지도 몰라요. 사건 이후 린타로의 마음은 짓밟히지 않았을지도 모르죠. 여기 있던 사람들 중 한 명이라도 자기 생각뿐 아니라 주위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행동했었더라면 뭔가 달라졌을지도 몰라요.
틀림없이 이 늑대 게임은 그걸 재현한 걸 거예요. 늑대가 된 사람은 자기 목숨만을 위해서 사람을 죽인다. 이번에 모인 사람들은 절 포함해서 자기밖에 생각하지 않은 인간이었어요. 분명 이번 늑대 게임은 그런 우리의 행동에 대한 복수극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만해요. 여기서 린타로를 죽인다고 해서 아무 해결도... 웃기지 마. 네? 웃기지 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유키나리! 잘 들어. 이 녀석은 벌써 12명이나 죽였어. 그리고 우리도 죽이려고 한 진짜 살인귀지. 근데 왜 넌 살인귀 편을 들어주고 앉았냐? 넌 머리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그건... 하지만... 네가 못하면 내가 해야지. 안 돼요! 시끄러! 방해하지 마! 난 이런 꼬맹이에게 농락당해서 굉장히 빡치거든. 하지만 지금 린타로를 죽이면 안 돼요. 그럼 저흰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요. 왜 그렇게까지 린타로를 죽이려고 하는 건데요? 뭐? 당연히 이 녀석은 사회에 불필요하니까 그러지. 네? 복수라고 해놓고 사람을 몇 명이나 죽이고 이 녀석은 우리에게 죽음의 공포를 선사하면서 즐기고 자빠졌다고! 그건... 난 말이야, 이런 건방진 인간이 너무 싫어. 아, 유야도 점점 생각나기 시작하네. 그러고 보니 그 녀석도 사회를 내려다보는 듯한 건방진 녀석이었지. 그 녀석을 떠올리니까 더 열받잖아. 내가 왜 그딴 놈 때문에 목숨의 위협까지 받아야 되는데! 쇼마씨! 하지 마요! 이런 짓을 해도 의미가 없어요! 린타로가 전해라고 했던 건 이런 게 아니라고요! 저희 이젠 바뀌어야죠! 유키나리, 너 나한테 지금 설교하냐?
왜 저한테 총을 겨누시는 거예요? 중얼거리지 말고 이상 내 판단에 토달면 너도 같이 죽여버린다. 넌 거기서 얌전히 보기나 해. 알겠냐? 쓰러져 있는 린타로의 머리에 총구가 겨눠졌다. 그리고 쇼마씨가 쥔 총의 방아쇠에 손가락이 걸렸다. 어쩌지? 이대로면 진짜 린타로가 살해당하고 말 거야. 난 이대로 린타를 못 본 채도 되는 거야? 하지만 지금 쇼마씨를 막으면 날 쏠지도 몰라. 그래도 잘 가라. 죽어. 잠시만요! 난 쇼마씨에게 총구를 겨눴다. 야, 무슨 속셈이야, 유키나리. 그만 두세요. 총을 든 손이 흔들렸다. 어차피 넌 방아쇠 못 당겨. 진짜 쏠 거거든요? 마음대로 해라. 이제 끝이다, 린타로. 하지 말라니까요! 그 순간 방 안의 총소리가 차갑게 울려 퍼졌다. 난 그 자리에 총을 떨어뜨렸다. 방 안에서 기분 나쁜 화약 냄새가 났다. 하지만 그 냄새는 내 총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었다. 난 방아쇠를 당기지 않았다. 난 쇼마씨를 막지 못했다. 하지만 총소리가 들렸다는 건 린타로는 이제 어째서. 그 순간 쇼마씨는 지면에 쓰러졌다. 쇼마씨! 쇼마씨! 죽었어. 말도 안 돼. 어떡해. 쇼마씨가 방아쇠를 당기려고 했던 그 순간 총소리가 울려 퍼지고 누군가가 쇼마씨를 쐈다. 대체 누가?
어째서 당신이... 그곳에 있는 사람은 떨리는 손으로 권총을 쥐고 있던 미사키 씨였다. 미사키 씨, 어째서 당신이... 아니, 애초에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할게. 지금은 그것보다.
미사키 씨는 그렇게 말하며 쓰러져 있는 린타로에게 달려갔다.
린타로! 린타로! 린타로, 피가... 미안해. 너만 무리시켜서.
뭐야 이 상황. 영문을 모르겠어. 왜 미사키 씨가 살아있지? 애초에 미사키 씨는 도대체 린타로랑 무슨...
린타로, 부탁이야, 눈을 떠. 날 혼자 두지 마!
누나...
린타로? 린타로! 다행이야. 정말 무사해서 다행이야.
미안. 쇼마한테 당해서. 린타로. 유키나리, 어째서 네가... 어라, 쇼마는... 그런 거 지금은 상관없어. 그보다 그 상처 괜찮아? 급손 피했으니까 괜찮아.
그래도 피가 너무 많이 나와.
나 지혈할 거 가지고 올게. 잠깐만. 어? 왜? 어? 왜 날 구하려고 하는 거야? 알고 있었지. 내가 흑막이었다는 거. 어. 그럼 빨리 죽여. 그럼 넌 여기서 나갈 수 있어. 난... 못해. 난 널 죽이지 않을 거야. 이제 싫어. 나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거. 이제 도망치기만 하는 건 싫어. 난 초등학생 때 친구를 버린 그 순간부터 계속 도망쳤어. 그리고 5년 전 그 사건 당일에도 모두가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을 진지하게 생각해서 행동했다면 너희가 슬퍼하지 않는 결말이 나왔을지도 몰라. 이 행동이 속죄가 될 거라고 생각 안 해. 물론 용서해 줄 거라고도 생각 안 하고. 하지만 나는 지금 널 도와주고 싶어. 유키나리.
그로부터 몇 분 뒤에 이제 괜찮아.
다행이다. 네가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걱정 끼쳐서 미안해. 조금 더 상황을 알고 싶은데 왜 미사키 씨가 살아있는 거야?
그건 나도 이 사건에 살아남은 아이 중 한 명이니까. 그러니까 린타로랑 난 남매야. 린타로는 내 동생이고.
갑작스러워서 말이 잘 안 나와.
이 늑대 게임은 우리 둘이 계획했어. 이번에 모인 사람들은 전부 5년 전 그 사건과 관계가 있어. 우린 그 사건을 어제 일어나는 일처럼 생생하게 기억해. 범인인 유야에게 아버지와 어머니가 눈앞에서 살해당하는 광경을, 어머니의 괴로워하는 표정도, 비명도, 그리고 마지막까지 목숨을 바쳐 우리를 지키려고 했던 모습도, 그리고 우리를 내버려두고 차량 문을 꽉 닫아서 우리를 보고 있던 사람들의 모습도.
미안해. 사과한다고 용서받을 수 있는 게 아니란 거 알아. 그래도 정말 미안해.
너만의 잘못은 아니야. 무책임한 행동으로 유야를 방치한 사람들, 사건 당일 못 본 척한다는 선택을 한 사람들, 그리고 사건 후 무심한 행동으로 우리의 마음을 짓밟은 사람들, 우리의 절망이나 지옥 같은 슬픔, 괴로움.
그 사건부터 우리 남매 시간은 멈추고 말았어. 눈앞에서 부모님이 살해당하는 모습을 목격하고 세상은 그런 우리에게 더 잔혹한 짓을 했지. 우리가 느낀 분노라는 감정은 사건 당일과 달라지지 않았어. 이 늑대 게임, 넌 우리가 화풀이한 거라고 생각하네? 그건...
하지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 우리들도 우리 안에 있는 절망이나 분노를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런 짓을... 넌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넌 탈출 성공이야. 어?
넌 탈출 조건을 만족했어.
탈출 조건이라는 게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야. 넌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상대방을 도와주려고 했어. 아까 날 죽일 수 있었는데 넌 죽이지 않고 날 구해주려고 했지. 그게 바로 여길 나가는 조건이야. 그리고 그거야말로 너희가 이 늑대 게임을 통해서 알아주었으면 했던 게임의 진상이야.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상대방을 도와주려는 용기를 가지는 것. 그러니까 늑대지만 양을 죽이지 않고 자기가 죽는다고 선택하는 것. 이 조건만 만족시키면 누구라도 탈출할 수 있었어.
넌 마지막에 날 죽이지 않는다고 선택했어. 그래서 넌 여기서 탈출할 수 있어. 만약 5년 전 그 사건이 일어난 날 네가 오늘 같은 용기를 보여줬다면 어머니는 살 수 있었을지도 모르지.
그러니까 여기서 나가면 방금 낸 용기를 계속 가지고 살았으면 해.
그건...
그게 우리의 소원이야.
자, 가. 이게 늑대 게임의 진상. 나는 조건을 만족했으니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다는 건가? 놀람과 안도감이 섞여 왜인지 눈물이 넘쳐 흘렀다. 난 왜 마지막에 린타로를 죽이지 않는다는 결단을 내린 걸까? 지금 생각하면 나도 잘 모르겠다. 하지만 그 순간 내 마음이 그랬다는 건 확실하다. 난 더는 도망치고 싶지 않아 라고. 이대로 그 문을 열고 나가면 난 자유다. 하지만 왠지 그때 지금까지 나라면 절대로 하지 않았을 행동, 지금까지의 나라면 절대로 하지 않았을 말이 자연스럽게 나왔다. 너흰 이제부터 어떻게 살아갈 거야?
그건...
너랑은 관계없잖아. 이런 질문 내가 하면 이상할지도 모르겠지만 너희야말로 용기를 내서 한 걸음 내디뎌야 해. 나 왜 이런 말로 하는 거지? 나도 이상한 걸 아는데 넘치는 감정을 억누를 수 없어. 사건 뒤에 너희가 경험한 거, 그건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괴로운 경험이었을 거야. 그러니까 그걸 경험한 너희야말로 굳세게 살아갔으면 좋겠어. 복수는 이제 그만하고 너희야말로 멈춰버린 시간에서 나아가야 하는 거 아닐까?
그건...
네가 뭘 알아. 넌 우리가 느낀 절망을 모르잖아.
사실 난 지금 참고 있는 거야. 네가 그때 문을 열어줬으면 아버지랑 어머니 살 수 있었을지도 모르는데.
잠깐만, 그만해, 린타로. 유키나리 말이 맞아. 우리야말로 이젠 나아가야 돼.
아니야, 누나. 이 녀석 아직 아무것도 모르잖아. 아니야, 이건 너희가 나에게 알려준 거잖아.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상대방을 돕는 것. 지금 정말 그렇게 생각했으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야. 물론 이렇게 말할 입장이 아니란 건 알아. 이렇게 말하면 너희를 화나게 만들어서 내가 살해당할지도 모르지. 하지만 그렇게 돼도 나는 지금 생각한 걸 너희에게 전하고 싶어. 너 적당히 해! 린타로는 그렇게 말하며 바닥에 떨어진 권총을 집었다. 린타로, 상처가... 시끄러. 너 따위에게 걱정받을 이유 없어. 넌 역시 여기서 죽어. 그때였다.
린타로, 이제 그만해.
누나, 거기서 비켜!
안 비킬 거야. 이제 이런 짓 그만하자. 역시 우리가 틀렸어. 우리야말로 스스로 마주볼 용기를 가졌어야 했어.
뭐? 누나까지! 어째서? 이 녀석 때문에 아버지랑 어머니가 죽었어! 누난 분하지도 않아?
그건
누난 우리가 받은 괴로움이나 절망을 벌써 잊은 거야?
아니야. 있다니 잊을 수가 없잖아. 나도 무척 분해. 하지만 이대로는 안 돼. 우린 있잖아, 린타로. 이제 끝내자. 유키나린 마지막에 살아남은 생존자고 탈출 조건을 확실히 만족시켰어. 이제 우리 복수 끝난 거잖아. 그러니까 너는 죄를 쌓을 필요 없어. 이제 전부 끝났어.
하지만 나는 난 용서 못해. 왜냐하면 그 녀석들의 얼굴을 볼 때마다 아버지랑 어머니의 얼굴이 떠올라 화나서 미칠 것 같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내 복수를 끝낼 순 없단 말이야.
린타로, 아니야. 이제 끝났어. 이제 끝났어.
누나. 그로부터 얼마 뒤에 이제부터 어쩔 거야?
난 경찰에 자수할 거야. 제대로 죄를 속죄해야 하니까.
나도 그래.
유키나리, 고마워. 네 덕분에 우리도 한 걸음 내디딜 수 있었어.
이제부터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진 모르지만 죄를 제대로 인정하고 살아갈 거야. 미사키 씨, 린타로. 기록했네. 그리고 우린 출구를 향해 걷기 시작했다. 이런 곳이 있었다니.
이 안쪽으로 가면 밖이랑 연결되는 출구가 있어.
그렇구나. 그럼 빨리 가자.
숲에서 나가는 길은 이쪽이야. 린타로도 빨리 가자. 어? 린타로?
어? 뒤를 돌아보니 린타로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 그리고 방금 나온 문은 잠겨 있었다. 린타로!
뭐 하는 거야? 린타로! 열어줘! 린타로!
무슨 일이야, 미사키 씨?
그게 린타로가 아직 안 해.
뭐?
빨리 이 문 열어줘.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
누나, 미안해. 나 같이는 못 가.
뭐? 무슨 말 하는 거야, 린타로? 왜 갑자기 그런...
그건... 이 소리... 내가 경찰을 불렀어. 경찰한텐 내가 범인이라고 말해놨어. 난 처음부터 결심했어. 나 혼자 죄를 짊어지면 된다고. 누나가 죄를 짊어질 필요는 없어.
무슨 말 하는 거야, 린타로? 빨리 이 문 열어!
유키나리, 괜찮으면 누나에 대한 건 제발 말하지 말아줄래? 나 같은 살인귀가 이런 부탁하면 안 된다는 건 알아. 진짜 이기적인 부탁해서 미안하다. 그래도 제발 누나만큼은 지켜주고 싶어. 시간이 얼마 없어! 빨리 여기서 떠나! 난 이제부터 이 건물을 폭파시킬 거야. 어? 어째서? 이 건물엔 누나랑 내가 공범이란 증거가 잔뜩 있어. 누나가 공범이란 증거를 없애려면 이래야 돼.
그럴 수가... 싫어! 그런 건 싫어! 린타로! 린타로!
유키나리, 빨리! 시간이 없어! 미사키 씨, 가야 돼.
싫어! 이거는! 난 린타로랑 같이!
그리고 난 미사키 씨를 강제로 끌고 건물에서 벗어났다.
린타로! 린타로!
미안해. 안녕, 누나. 건물 밖은 어두웠고 주변에는 깊은 숲이 펼쳐져 있었다. 그때였다.
갑자기 폭발음이 울려 퍼졌다. 뒤돌아보니 방금 전까지 있었던 건물이 화염에 휩싸여 있었다. 미사키 씨의 비통한 외침이 숲속에 조용히 울려 퍼졌다. 난 그곳에 우두커니 서서 어두운 밤하늘로 솟아오르는 화염을 바라보았다. 트루엔드. 네, 자, 트루엔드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네, 이걸로 이제 늑대게임 어나더 본편 엔딩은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